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댓글에서 독서대에 뭐 쓰는지 물어보시는 댓글이 있어서 제가 그거 전에 책 독서법에 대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잠깐 해드리긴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써본 독서대 여러 개를 다 보여드리면서 비교도 하면서, 그리고 구입 링크도 제가 바로 더보기란에 그리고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이거는 쿠팡 파트너스에 제가 가입을 해놔가지고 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돼요. 아무튼 제가 사실 이거 광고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정말 궁금해 하셔서 제가 쓰고 있는 것들 중에 좀 이건 진짜 추천을 할 만하다 이런 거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독서대 중에 저는 요 독서대, 제가 제일 처음에 구입했던 해서 잘 쓰고 있는 게 이거예요. 그냥 튼튼한 집에서 아이들도 쓰고 저도 쓰는 그런 그 나무로 된 거? 그래서 요거 그냥 튼튼해요. <laughs> 튼튼해. 그리고 저는 이 사이즈가 좋아요. 이걸 하면은 예를 들어 요런 이제 한 권짜리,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읽는 기본적인 책 있잖아요. 그 사이즈로 딱이에요. 딱. 요렇게 딱이에요. 근데 이게 무거워요. 무거워서 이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어요. 그냥 집에서, 저는 여러분들 책을 자주 읽으려면 이런 데다가, 제가 이게 저희 집에 한 6개 정도 있어요. 6개. <laughs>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책이 펼쳐져 있어요. 그렇게 해놓으시면 훨씬 책 읽기가 쉬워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우리 별담님이 아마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독서대, 이거 지금 제가 집에 있는 건데, 벌거벗은 세계사 <laughs> 이렇게 두껍고 들고 다닐 수 없는 책들, 그런 책들은 집에다 이렇게 놔둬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잘 돌아가잖아요. 이게 방향이 잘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쓰는 거, 이거 작업을 할 때 옆에다가 책을 봐야 되거나 아니면은 자료 같은 거 봐야 된다 이러면은 이걸 자유자재로 돌릴 수가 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용하시는데 되게 편하다. 그런 점에서 되게 추천을 하고, 근데 저는 사실 이걸 들고 다닐 생각을 가지고 구입을 했었는데 꽤 무거워요. <laughs> 그래서 우리 별담님 이거 들고 다니신다는데 저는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들고 다니는 건 포기하고, 제가 들고 다니는 독서대로 진짜 강추하는 거, 이거는 제가 아마 리볼버님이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요건데 이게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얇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무조건 제 가방에 그냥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책, 제가 이제 스벅이나 이런 데 가서 책 읽고, 그리고 이제 노트북 작업하고 이런 거 하기 위해서 갈 때 무조건 이게 가방에 들어있거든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봐봐, 이렇게 얇잖아요. 근데 어떻게 피냐면은 여기에 이제 홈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홈으로 이렇게 딱 열잖아요. 그럼 이 안에 이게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요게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리고 뒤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딱 펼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좀 더 이렇게 세운다든가, 이렇게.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제가 이거 말고 다른 거를 구입을 해서 써봤거든요. 제일 가벼운 걸로 사봤어요. 가벼운 게 문제가 뭐냐면 책을 지탱을 못해요, 얘가. 힘이 없어가지고. 근데 얘는 지탱을 하더라고요. 제가 꽤 무거운 책을 들고 가서 했는데도 지탱을 해요. 그리고 또 예전에 가벼운 거를 하나 구입을 했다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나중에 진짜 그냥 되게 가격도 저렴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플라스틱 버리는데 같이 버려버렸어. 그게 왜 안 좋냐면은 이 밑에 이게 없어요. 뭐라 그러지 이거? 미끌리지 않게 하는 거. 그래서 요게 지탱을 딱 책을 받쳐 놓으면은 움직이질 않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제 그 인덱스 책에다 막 이렇게 줄도 긋고 메모하면서 책을 읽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만 힘 가면 훅 뒤로 가는 거예요. 얘가 힘이 약하니까, 가벼우니까 당연히 그렇거든요. 근데 가벼운데도 얘는 밀리지가 않아. 이게 딱 받치고 있으니까. 저 진짜 완전 만족해요. 그러니까 들고 다니는 북 스탠드로는 이게 최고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넣고 빼기 너무 편해. 금방이야 그냥. 그래서 이거 진짜 진짜 추천을 해요. 들고 다니는 거. 그리고 집에 놔두고 쓰는데 진짜 너무 괜찮다. 이건 제가 누가 추천했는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에 필로니님이 이거 너무 좋다고. 왜? 예뻐서. <laughs> 지금 이제 제 여기 책상에 항상 있거든요. 노트북을 놓고 쓰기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를 아예 그냥 노트북 위에다 놔두거든요. 여러분, 제가 노트북으로 되게 많은 작업을 하잖아요. 편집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스마트 스토어 만드는 것도 하고 이런 거 전부 다 노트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거북목 증후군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제가 자세를 이렇게 똑바로 해야 된다. <laughs> 이게 되게 많이 하잖아요. 또 바프를 찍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자세가 이렇게 우중충해가지고 뭐가 <laughs> 나오겠어요. 딱 펴야지. 근데 이게 북 스탠드인데 노트북 스탠드 겸용이에요. 북이랑 노트북이랑. 그래서 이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붙이면은 북 스탠드로 바뀌고, 그리고 저는 지금 이제 노트북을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여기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편해요. 그리고 이게 높이도 이렇게 뭐라 그러지? 고정이 잘 돼요. 고정도 잘 되고 이렇게 적당히 조금 힘을 줘서 올리고 낮추고 하면은 각도 조절도 자유자재로 되고, 그리고 제가 쓰는데 너무 편해요. 이 단점은 가격이 좀 있다는 거. <laughs> 그래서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걸 여러 개 사는 건 조금 부담이 되니까 요런 거, 요거 10,000얼마짜리 싼 거, 이거를 몇 개를 해서 집에 어디든 가면은 책이 펼쳐져 있게, 책이 펼쳐져 있게 하고, 그리고 이거는 금액도 싸요. 금액도 싸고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사실 이거 집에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다가도. 그러니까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해요. 완전 추천해. 그리고 노트북을 사용하신다면 전 진짜 이거 니스톨, 이거 완전 추천. 그리고 책 보시는데도 충분히. 그러니까는 뭐, 그리고 제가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하시라고 되게 많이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인스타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이게 카메라를 고정할 게 필요하잖아요. 삼각대. 셀카봉이랑 삼각대가 다 한 번에 다 되는 게 있어. 이 제품이거든요. 지금 저도 이걸 쓰고 있어요. 이것만 주구장창 계속 써요. 그리고 정말 고장이 안 나요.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3년 넘었다고 했잖아요. 그냥 이걸 계속 쓰고 있어요. 너무 튼튼하고 진짜 사용감도 너무 좋고, 셀카봉으로도 쓰고 집에서 삼각대로 쓰고 너무너무 잘 써요. 가격도 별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고, 요거 진짜 완전 추천을 해요. 제가 이제 차에서 찍을 때도 요걸로 세워놓고 찍고, 집에서 찍을 때도 요걸로 세워놓고 찍고 너무 잘 씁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지금 당장 하지 않더라도 연습으로라도 또 인스타 하신다면은 셀카봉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시는 거 진짜 완전 추천, 완전 추천. 그리고 제가 가방도 <laughs> 노트북 가방, 혹시 이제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리고 책 읽는 거 열심히 하시는 분들, 백팩 있잖아요. 백팩인데 약간 우리 나이에 이제 30, 40대 엄마가 쓰기에도 무난하고, 보기에 조금 너무 좀 없어 보이지도 않고, 또 너무 힘이 없지도 않고, 정말 저는 이게 너무 괜찮아서, 근데 가격이 좀 싸진 않아요. 이거 진짜 추천을 하거든요. 이게 만다리나 덕? 저는 사실 브랜드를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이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진짜 이 뒤에 여기에 노트북이 딱 들어가요. 제가 16인치인데 이게 진짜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기다가 아이패드 넣고, 그리고 이거 넣고 <laughs> 요거랑 아이패드랑 두 개를 여기 넣으면 딱 맞아. 요 가운데 자리에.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책을 한 네다섯 권 정도 들어가요. 네다섯 권 정도 넣고 그 위에 2층으로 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8권 정도 책 넣고, 그리고 안에 이제 이거 뭐죠? 텀블러 안에 넣고, 텀블러 하나 하고 넣고, 책 쭉쭉쭉 넣고, 그리고 책 넣고, 이거 이제 다이어리하고, 그리고 이제 충전기 넣고 하면은 싹 다 넣어도 얘가 되게 되게 튼튼해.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제 매잖아요. 이렇게 매면은 좀 봤을 때 너무 눈에 띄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촌스럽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좀 가방이 힘이 있는 걸 좋아해요. 근데 가벼워야 돼. <laughs> 무거운 건 안 돼. 근데 얘가 꽤 무겁지 않은데, 무겁지는 않은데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가죽 가방 이런 거 절대 싫어하거든요. 무거워서. 근데 얘는 가죽이 아닌데 애가 힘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 뭐라 하지? 각이 잡힌다고 그래야 되나? 얘가 흐물흐물 허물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만족하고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방도 추천해 드려요. <laughs> 오늘 그냥 제가 쓰는 거 <laughs> 괜찮은 거 그냥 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laughs> 또 구입을 하더라도 난 또 이걸 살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환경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별게 아닌데 그냥 북스탠드가 있는 것만으로도 책을 한 번 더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런 가방이 또 준비가 돼 있어야지 이렇게 차차차 넣고 바로 갈 수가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삼각대라든가 셀카봉이 또 있어야지 바로 찍을 수가 있잖아요. 아, 그리고 요거 마이크, 이거 진짜 추천해요. 가격 진짜 싸요. 이게 아마 만 얼마? 그 전에 한번 세일해가지고 9,000 얼마? 이렇게 팔아요. 이거 쿠팡에서 파는 건데 저는 이거 너무 잘 써서 지금 근데 이게 이렇게 그렇게 되게 오래 가진 않아. <laughs> 조금 시간 지나니까 지지직거리고 이러더라고요. 그럼 그냥 새 거 바꾸는 거. 왜냐면 이게 너무 저렴하니까. 저는 이거 너무 잘 쓰고 굳이 다른 마이크를 사야 될 필요성을 좀 못 느낀다? 그래서 자, 여러분 독서대를 구입을 하셔서 책을 열심히 읽으시고 <laughs> 그리고 마이크랑 삼각대 구입을 하셔서 인스타 블로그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네, 이게 오늘 영상은 광고 영상은 아니에요. 제가 광고비를 받고 찍은 건 아니니까. <laughs> 근데 이제 쿠팡에 링크가 되는 거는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가방이랑 다른 거 다 스마트 스토어 다른 데서 구입을 했었는데 다른 구입처 제가 찾을 수 있으면은 그것도 밑에 링크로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괜찮으면 구입을 하세요. 제가 엊그젠가 댓글에서 제가 얘기하면은 되게 뭐 뿜뿌가 온다고 <laughs> 지름신이 잘 온다고 하시던, 필요하면 사세요. <laughs> 집에 예를 들어 독서대가 진짜 필요했다, 정말 살려고 찾고 있었다 라는 분이면은 요거 링크 들어가서 독서대 구입을 하세요. 이거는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 집에서도 쓸 수 있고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집에서 난 제대로 된 독서대 필요하다, 난 노트북 작업을 하는데 이 자세 때문에 정말 필요하다면 니스톨 이거 완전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노트북 넣고 책을 좀 많이 넣고 난 좀 짐을 많이 들고 다니는데 이제 옆으로 매는 가방은 좀 무겁잖아요. 백팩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요 백팩 너무 진짜 제가 써본 중에서 제일 괜찮아요. 무난하면서 촌스럽지도 않고 요란하지도 않고, 그리고 각도 잡혀 있는데 그렇게 무겁지 않고, 그리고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 딱 적당하고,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laughs> 이런 영상 또 처음 찍어보네요. <laughs> 독서대에 뭐 사야 될지 고민된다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예, 그거 보고 영상을 찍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참고해서 또 영상으로 이제 답변을 이렇게 드리니까요. 예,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 댓글 이벤트가 7월 23일까지거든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남기셨던 분들에게는 이제 케다맘과의 점심 식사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예, 지금 제가 1만 명당 1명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도 2만 명이어서 <laughs> 2명인데 두 명을 누구를 뽑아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댓글 매번 달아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